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못했던 칸토어-번슈타인 정리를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칸토어-번슈타인 정리란 집합 A와 집합 B가 있을 때 A의 크기가 B보다 크거나 같고 또한 B의 크기가 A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 집합 A와 집합 B의 크기는 같다는 것입니다. 이를 함수의 언어로 번역을 하자면 어떤 A에서 B로 가는 일 대일 함수 F가 존재하고 또한 B에서 A로 가는 일 대일 함수 F가 존재할 경우 반드시 A와 B 사이에 일 대일 대응함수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다음 정리를 증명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실제로 이 F와 G를 이용해서 H를 construct하는 방법을 사용할 겁니다. 먼저 F와 G가 다음과 같이 존재한다고 했을 때 함수 집합을 이렇게 정의를 합시다. 먼저 씨제로를 G의 치역을 A, A에서 전부 제거한 집합으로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귀납적으로 씨엔 플러스 일을 씨엔을 F로 한번 갔다가 G로 다시 돌아오는 이러한 집합으로 정의를 합시다. 그래서 귀납적으로 모든 n의 저의 정의가 되고 따라서 집합 C를 영부터 무한대까지 씨엔을 모두 합집한 한 이러한 집합 C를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 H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것입니다. 만약 X가 C에 속할 경우 그냥 에프엑스를 보내고 X가 C에 속하지 않을 경우 G의 inverse로 보냅니다. 이때 G의 inverse는 실제로 G의 inverse는 일 대일 함수이고 일 대일 대응이 아닐 수도 있어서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때 G의 치역은 지비인데 씨제로가 C의 부분 집합이므로 C의 여집합은 씨제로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인데 이것은 정의상 지비가 되죠. 따라서 여기, 여기에 속한 원소들에 대해서는 항상 G의 치역에 속해 있기 때문에 G의 inverse가 잘 정의되고 일 대일 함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저희는 이제 두 가지 가정을 보여야겠지요. 먼저 H가 일 대일 함수라는 것을 보여야 합니다. 정의에 의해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즉 에이치엑스원과 에이치엑스투가 같은데 엑스원과 엑스투가 다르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H의 정의에서 봤듯이 F도 기본적으로 일 대일 함수이고 G의 inverse도 이 영역에선 일 대일 함수이기 때문에 그 각 영역 안에서는 이것이 겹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일관성을 잃지 않고 엑스원은 C에 속하고 엑스투는 C의 여집합에 속한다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엑스원이 C에 속한다는 것은 어떤 씨엔에 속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C의 정의 때문에 지에프엑스원은 씨엔 플러스 일에 속하겠죠. 씨엔 플러스 일의 정의 때문에. 그런데 이는 다시 C에 속하게 됩니다. 즉 에프엑스원은 C의 G에 의한 역상에 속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시면 에프엑스원은 가정에 의해 G의 inverse 엑스투와 같습니다. 그런데 G의 inverse는 기본적으로 G가 일 대일 함수이므로 잘 정의되어 있는 영역에서는 G의 inverse도 일 대일이어야 되는데 그 말은 엑스투가 반드시 C에 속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아니라고 가정을 해보면 A와 B라는 집합이 있고 A의 부분 집합 C가 있을 때 엑스투는 C의 여집합에 속해 있는데 G의 inverse에 의해 어떤 값에 대응이 됐는데 이것이 C의 역상이라서 C에 있는 어떤 엑스투와 다른 원소의 역상과 같은 값을 가진다면 이것은 일 대일인 것의 모순이 되겠죠. 따라서 엑스투는 C에 속해야 되는데 최초의 가정이 엑스투는 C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으므로 따라서 이는 모순이 됩니다. 이런 모순이 왜 발생하였냐면 H가 일 대일 함수가 아니라고 가정했기 때문입니다. 즉 H는 일 대일 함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H의 치역과 공역이 같다는 것을 보여야겠죠. 즉 B의 원소 Y를 임의로 뽑았을 때 항상 Y가 H의 함수값이 됨을 보여야 합니다. 만약 Y가 에프씨의 원소일 경우 H의 정의에 의해 Y는 C의 이미지에 속하게 되고 따라서 A의 H에 의한 이미지에도 속하게 됩니다. 이제 어려운 파트는 Y가 에프씨에 속하지 않을 경우인데요. 이 경우 지와이라는 값은 지에프씨에 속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정의에 의해 풀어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것은 다시 씨엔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 씨엔을 합집합한 것에 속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추가로 지와이는 씨제로에 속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너무 당연한 것인데요. 씨제로의 정의 때문입니다. 씨제로의, 씨제로의 정의는 애초에 G의 이미지를 전부 제외한 집합이었죠. 그러니까 지와이도 G의 이미지의 일부니까 씨제로에는 속할 수 없습니다. 이 둘을 조합을 하면 지와이라는 것은 결국 영부터 무한대까지 씨엔을 합집합한 C라는 집합에 속할 수 없는 것입니다. 즉 C의 여집합에 속한다는 의미인데, 그렇다면 에이치지와이가 정의에 의해 G의 inverse 지와이는 Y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Y는 A의 이미지에 속하게 됩니다. 즉, 두 가지 경우 모두 Y가 H의 이미지에 속해 있기 때문에 H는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임을 알 수 있고, 최종적으로 H는 일 대일 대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너무 집합으로 추상적으로 이야기해서 잘 이해가 안 되셨을 수도 있어서 그림을 통해서 좀 상황을 이해를 시켜보고 싶은데요. A랑 B라는 집합을 편의상 이런 식으로 나타냈을 때 우선 이제 B에 의해 대응되는 이미지, 파랑선은 B에서 A로 가는 G를 나타내고 빨간 선은 A에서 B로 가는 F를 나타낸다고 해봅시다. 이때 우선 B가 G에 의해 대응되는 전체 이미지가 있으면 이를 제외한 집합을 씨 제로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이후 씨 제로에다가 씨 제로를 먼저 F로 한번 보내고, 그래서 나온 집합을 이렇게 했을 때 이만큼이라고 했을 때 다시 여기서 G에 의해 얼마만큼 보내지를, 보내지는지를 체크를 해서 씨 제로를 B로 한번 보냈다가 다시 A로 한번 보낸 이, 이만큼을 씨 원이라고 쓰는 것입니다. 다시 여기서 연속적으로 씨 원에서 B로 한번 보내고 이 새로 생긴 영역에 대해서 다시 G로 한번 보내면 이 다음 영역이 씨투가 되는 이런 과정이 되고, 이 과정을 이렇게 쭉 이어봤을 때 결국 어느 순간 끝이 나게 될 텐데, 그 끝이 난 순간을 이렇게 쓰면 이 영역에서 이 빨간 선과 파란 선이 만나게 되겠죠. 즉 이만큼이 C가 되고, 이때 이 빨간색 영역과 이 파란색 영역이 F와 G에 의해 완전히 일 대일 대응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때 이 아래에 있는 C의 여집합 부분과 그 나머지 부분을 G의 인버스로 대응을 시키고, 그 위에 나머지 있는 C 부분과 이 B의 이 부분을 F를 이용해서 대응을 시킨 것이 최종적인 H라는 함수가 됩니다. 즉, 이 다이어그램을 보면 이것이 어떤 식으로 생각해낸 아이디어인지를 이제 직관적으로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A랑 B라는 집합을 각각 두 개의 부분으로 쪼갠 다음에 한쪽은 G를 쓰고 한쪽은 F를 써서 최종적으로는 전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그런 과정인 것이죠.
이제 이를 이용해서 응용으로 자연수의 멱집합과 실수의 크기가 같다는 것을 엄밀하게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수와 영과 일 사이의 실수는 크기가 같습니다. 이는 f라는 함수를 영과 일에서 R로 보내는데 탄젠트 함수를 이용을 하면 결국 영과 일 사이에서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나타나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서 크기가 같습니다. 즉, 목표는 이제 자연수의 멱집합과 영과 일 사이의 실수들의 크기가 같다는 것을 보이는 것인데요. 먼저 phi라는 함수를 영에서 일에서 자연수의 멱집합으로 보낼 것인데 영과 일 사이의 실수를 임의로 뽑았을 때 x를 항상 유일하게, 이 uniquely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유일하게 이진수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때 문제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 다음과 같은 부분인데요. 즉, 즉 약간 영 점 일과 영 점 영일이 이렇게 무한히 이어지는 경우가 이진수로 봤을 땐 같다는 것인데, 이런 경우 이 부분을 choose하고 이 부분을 버리는 식으로 하면 항상 유니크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무한히 이어지면 무한히 이어지는 표현을 하고, 만약에 유한한 표현이 있으면 반드시 유한한 표현을 고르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때 phi x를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합니다. 즉 xn이 일인 경우에만 그 n을 고르면 이것은 이제 자연수의 부분집합이 되고 phi는 항상 일 대일 함수가 됩니다. 원래 이 무한집합 부분, 무한히 이어지는 무한소수 부분이 겹칠 수도 있는 것에서 사실 지난번에 간단하게 증명을 했던 그 이게 일 대일 대응이다라는 것이 사실 엄밀하지 않은 것인데요. 그 부분을 지금 공백을 채우기 위해서 이 과정을 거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phi라는 함수를 자연수의 멱집합에서 영과 일 사이로 대응을 시킬 건데요. 이번에는 만약에 어떤 집합 x를 고른 다음에 만약에 자연수가 x에 속할 경우 이 n번째 자리에 오를 넣을 것입니다. 십진수로요. 즉 일, 삼, 오라는 집합이 있으면 영 점 오영오영오, 삼, 사, 오 해서 무한히 이어지는 집합이 있으면 영 점 영영오오오 이런 식으로 십진수 하에서 대응을 시킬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명하게 one-to-one이 됩니다. 왜냐면 이거는 아무리 무한히 이어져도 겹칠 가능성이 없기 때문이죠. 반올림이 안 되니까. 그러면 결국 피엔에서 영일로 가는 일 대일 함수를 찾았고 영일에서 피엔으로 가는 일 대일 함수도 찾았으므로 칸토어 번슈타인 정리에 의해 자연수의 멱집합과 영과 일 사이의 크기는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다시 이것은 실수의 크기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